여러분, 우리 예레미야 말씀 벌써 여러분 23장인데요. 여러분, 제가 사실 목회자가 되면서 예레미야 말씀을 이렇게 많이 설교한 적은 사실은 없습니다. 우리 선한 목자의 부목사로 있을 때 예레미야에 대해서 이렇게 한 두세 번 정도 설교했나요? 근데 이제는 담임 목사가 되면서 이제는 이 생명의 큐티 본문으로 예레미야서를 굉장히 많이 설교하고 있는데 예레미야 이 말씀은 정말 보물 같은 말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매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너무 큰 은혜를 받고 있고요. 언제가 정말 하나님이 기회만 허락하시면 이 예레미야 이 전체 말씀을 한번 성도들과 한번 이렇게 강의도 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좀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이런 말씀이 성경에 있었나 할 정도로 여러분들 오늘 어쨌든 잠을 깨서 이렇게 오늘 새벽 기도 나오셨는데 오늘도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님의 나에게 주시는 너무도 귀한 말씀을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유다의 선지자와 제사장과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데 그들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잘못된 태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그것은 바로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엄중한 말씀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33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 백성이나, 시작. 이 백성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 내게 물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엄중한 말씀이 무엇이냐 묻느냐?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여러분, 여기서 이 여호와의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유다의 백성들과 선지자나 제사장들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엄중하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좋은 말 같잖아요. 좋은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당시 유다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은 엄중하다 이렇게 말한 것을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는 겁니다. 심지어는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내가 이제부터 그들을 내가 중벌을 주고 내가 그를 영원히 수치를 당하겠다 할 정도로 하나님이 이 말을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여러분, 이 의미가 뭔지 아세요? 이 엄중한 말씀이라는 뜻, 이 말이 히브리어 원어로 마사라는 단어인데 여러분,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말씀이라는 뜻이 있고 무거운 짐, 부담 이런 뜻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러분들, 이 엄중한 말씀이란 뭐냐면 사람을 눌러서 질식하게 만드는 무거운 짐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유다 백성들과 그 당시 선지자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각한 거예요? 나를 누르고 질식하게 만드는 무거운 짐, 부담 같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30절 새번역 성경을 읽으면 그 의미가 확 와닿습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잘 들어보시죠. 이 백성 가운데 어느 한 사람이나 예언자나 제사장이 너에게 와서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 있느냐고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여라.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라고 하였느냐? 나 주가 말한다. 너희가 바로 나에게 부담이 된다. 그래서 내가 이제 너희를 버리겠다고 말하였다고 하여라. 여러분, 하나님이 너무너무 싫어하는 말이 있어요. 한마디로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부담이 된다. 여러분, 이 말을 하나님이 너무도 싫어하시면서 36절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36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유다 백성들이 무거운 짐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심각하게 왜곡하는 거라 그래요. 여러분, 이게 유다 백성들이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과 선지자 제사장들에게 너희들 바벨론이 이제 곧 공격해 올 텐데 이미 유다 나라의 우상 숭배와 죄악이 하나님이 심판하실 만큼 가득 찼고 이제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것은 정해진 것이다. 바벨론에게 항복만 하라. 그게 살 길이다. 여러분, 이 말이 유다 사람들에게는 부담되는 말인 거예요. 이 말 순종 못하는 겁니다. 바벨론에게 항복하면 자존심도 상하고 그래도 하나님의 선민인데 저 이방 나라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백성들에게 항복하는 것도 수치스럽고, 그리고 항복하게 되면 왠지 정말 끝장날 것 같고, 그러니까 그 말에 하나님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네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부담이 된다. 무거운 짐이 된다. 순종 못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진정한 의미는 뭡니까? 그 말에 순종하는 것만이 유다 백성들이 생명이 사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바벨론에 항복하면 유다 백성들과 자기 아내, 자기 자녀들이 죽지 않고 그냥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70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훈련을 시키고 연단시켜서 다시 70년 만에 돌아오게 해서 살리게 할 계획을 갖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바벨론에게 항복하라는 이 말씀이 진정으로는 유다 백성들을 살리는 유일한 말씀인데 유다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고 하나님 바벨론에 항복하라 하나님 말씀 순종하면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요? 하나님의 말씀은 부담이 된다. 무거운 짐이 된다. 여러분 이렇게 말한 거예요. 여러분 결국에 여러분들 이 말씀에 순종을 안 하게 되고 무거운 짐이라 생각하니까 결국에 하나님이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의 말을 부담이라 생각하냐? 그렇게 말하는 너희가 바로 나에게 무거운 짐이고 부담이다 하면서 여러분들 이들을 여러분 정말 처절하게 심판하세요. 여러분들 이거 꼭 유다 백성들이 이야기만입니까? 여러분도 혹시 저와 여러분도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말씀 부담된다, 순종하기 어렵다, 순종하면 어떻게 이 세상 살아? 어떻게 하나님 말씀 다 순종해? 여러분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한 것을 가장 싫어하십니다. 여러분 제가 38절 말씀 읽어볼까요? 세 번 읽어주죠. 내가 사람을 보내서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란 말을 쓰지 말라고 했는데도 내 명령을 어기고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란 말을 써서 말한다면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반드시 내가 그들을 뽑아서 멀리 던져 버리겠다고 하더라고 전하라. 내가 이와 같이 하여 그들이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수치와 영원한 치욕들을 당하게 하겠다고 말했다고 하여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 부담된다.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기 어렵다. 하나님의 말씀은 무거운 짐이다 말하면 하나님이 그 말을 너무도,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려고 그 말씀 주신 건데 정작 그 말씀을 받는 우리는 그 말씀 무겁다, 힘들다, 어렵다. 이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도 아프게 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부담하고 우리에게 부담을 주고 우리를 질식시키는, 우리를 망하게 하는, 우리를 죽이는 무거운 짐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신 너무도 중요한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거운 짐이 아니고 생명의 말씀이에요. 우리를 가장 복되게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제가 사실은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사실 여러분 제가 이번에 속회방학 동안에 여러분들 성도들 방학 동안에 이제 경건훈련을 시켜야 되는데, 하나님 이번에 우리 성도들 어떤 경건운동을 시킬까요? 선한목자교회처럼 예수님 동행운동, 예수 동행 일기만 할까요? 근데 주님이 저에게 기도 중에 너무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먼저 예배가 가장 중요하다. 성도들이 이 여름철, 특별히 휴가철, 영적으로 무너진 이때 성도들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라. 한마디로 성도들을 예배 자리로 오게 해서 예배하게 하라는 거예요. 예배 운동. 또 하나, 1시간 기도하게 하라.
지난주에 이미 말씀한 대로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에 들지 않고 하나님의 뜻 이루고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사명 잘 감당해서는 1시간 기도는 여러분 필수입니다. 저 자신이 여러분 1시간 기도를 넘어서 3시간 기도를 해보지만 1시간 기도 이거는 필수예요. 필수예요. 근데 여러분들 1시간 기도 운동하라. 그리고 여러분 반드시 기도와 함께 말씀이 있어야 된다. 말씀, 그래서 신명기 말씀 매일매일 한 장씩 읽게 하라. 이런 마지막으로 하루를 정말 예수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훈련을 하도록 동행일기 하라. 이 네 가지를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 제가 순간 여러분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 네 가지를 성도들에게 부담을 주는 것 같아서 하나님 이 네 가지 다 하면 성도들 중에 부담을 느끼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거부감을 갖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 주님이 저에게 너무도 분명한 말씀, 한 가지씩 다시 생각해보라. 예배하라. 이거 하나님 말씀이에요. 날마다 말씀 읽어라. 하나님 말씀이에요. 매 순간 깨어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리고 성경이 결론이죠. 예수님과 항상 동행하라. 성도들을 살리라고 그렇게 하라는 거지. 그러면서 주님은 저에게, 여러분 제가 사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걸 제가 부담으로 여겼어요. 근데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번 속회 방학 동안에 정말 성도들에게 이 네 가지 경건 운동을 하게 하는 건 성도들을 오히려 무너지게 하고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을 살리는 거다. 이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이제는 하나님 말씀 부담스럽다. 순종하기 어렵다. 어떻게 하나님 말씀 다 순종해? 이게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도 아프게 하고 싫어하게 하는 것을 기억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부담이 아닌 생명의 말씀으로 여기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 37절 말씀을 좀 읽어볼까요? 여러분 이제 예언자에게 물을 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30절입니다. 너는 또 선지자에게 시작. 너는 또 선지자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무엇이라 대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여러분 이 말을 이제 쉽게 번역하면 이런 뜻입니다. 이제 예언자에게 물을 때에는 주님께서 무엇이라고 대답을 하셨느냐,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느냐 하고 물으라. 한마디로 이런 뜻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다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부담된다, 무거운 짐이다.
이렇게 이제는 말하게 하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말씀이니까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느냐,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듣겠습니다. 하나님 무슨 말씀을 하시렵니까? 이렇게 묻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두 번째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생명을 살리는 우리의 말씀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내가 잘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거기에 살 길이 있는 줄 믿습니다. 거기에 기도 응답의 길이 있고요. 거기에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살고 내 직장이 살고 내 사업장이 살고 이 교회가 사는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소서, 내가 듣겠습니다. 정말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은 무겁고 힘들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여러분 순종하는 걸 두려워, 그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셔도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와 내 가정, 내 직장, 이 교회가 사는 길이오니 말씀하옵소서. 오직 순종만 하겠습니다. 그런 사람에겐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 얘기를 하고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텐데요. 제가 사실은 우리 지난 한 월요일부터 한 수요일까지 좀 차를 이렇게 좀 차가 필요한 어떤 분에게 좀 교회 차를 빌려드릴 일이 있어서 좀 이렇게 좀 많이 좀 걸어 다녔습니다. 물론 택시도 타기도 했습니다. 뭐 학교와 뭐 집과 교회 또 하영이 치료받는 것까지 해서, 근데 상당히 많이 이 중원구를 걸어 다녔습니다. 여러분, 일단 차가 없으니까 걸어 다녀야 되잖아요. 근데 주님께 물었어요. 주님, 왜 걷게 하십니까? 근데 주님이 저에게 일단 걸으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지난 3일 동안 중원구를 제일 많이 걸었던 것 같습니다. 걸으니까 차를 타고 다닐 때 느끼지 못했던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됐어요. 그게 뭐냐면요, 중원구 곳곳을 다니시는데 중원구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완전히 주택단지, 아파트단지, 그리고 속속으로 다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주님이 저에게 주는 마음이에요. 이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고, 저곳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영혼들이 너무도 많은데 너 왕정원 목사는 이제 전도하라 그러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동안 저는 주님이 저에게 기도하라, 3시간 기도하라. 이제는 주님은 저에게, 여러분 이제 저희가 이제 7월을 이제 맞습니다. 이제 맥추 감사절을 시작으로 해서 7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은 저에게 전도에 대한 말씀을 전하라 그래요. 전도하라, 전도하라, 전도하라. 너부터 먼저 전도의 본이 되고, 그리고 성도들도 전도하게 하고, 그러면 이 포도나무교회 중원구의 수많은 예수 믿지 않는 영혼들을 너희 교회에 보내줄 것이라.
여러분 그래서 그 말씀을 들었어요. 이번에 땅을 밟기를 중원구 땅을 밟으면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여러분 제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목회가요. 여러분 오해 없이 들으세요. 내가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지. 이 교회의 주인 되시는 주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만 하면 교회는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에 따라서 하나님이 꼭 필요한 말씀을 주세요. 여러분들도 지금 여러분에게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을 잘 들으시고 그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니까 오늘도 그 말씀을 듣고 마치 사무엘처럼 주님 말씀하옵소서. 무슨 말씀을 하실 겁니까? 내가 순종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살 길이 열려지는 거예요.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